어이, 흥민아, 케인, 오래 기다렸어?
알리, 너 왜 이렇게 늦었어? 내가 분명 여덟 시에 만나자고 했을 텐데 삼십 분이나 늦었잖아.
아이, 미안해. 내가 머리가 이래가지고 한 번 감으려면 기본으로 두 시간은 걸리는 바람에.
그럼 두 시간 전에 감았어야지. 패스 타이밍 늦는 걸로 모자라서 약속 시간까지 늦을래?
너무 그러지 마. 머리 안 감고 와서 냄새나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어?
다음부터 늦기만 해봐. 어? 그 버섯 같은 머리 확 밀어버리는 수가 있어.
근데 알리는 그렇다 쳐도 케인 너는 잉글랜드 대표팀에 뽑혔잖아. 한창 유로 대회 중일 텐데 이렇게 나와서 놀아도 되는 거야?
이 녀석아, 여긴 빤스 유튜브.
얘들아!
아니, 오리에? 너가 여긴 어쩐 일이야?
에릭센 병문안 갔다가 걔가 너희들 여기 모여있을 거라길래 한번 와봤지.
에릭센은 좀 어때? 많이 나아졌어?
그럼 그럼 걔가 괜히 마법사라는 별명이 있는 게 아닌가 봐. 회복 속도가 너무 빨라서 난 무슨 울버린인 줄 알았다니까.
다행이다 정말. 부디 잘 회복해서 필드 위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
무조건 돌아올 거야. 아무튼 나도 뭐 너희들에게 할 말도 있고 해서 그런데 데스크 술자리에 나도 한 번만 끼워주면 안 되냐?
어? 아, 이모 이문 에릭센까지 해서 딱 네 명만 참가할 수 있는 건데.
오리 에릭센, 나도 애는 애잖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같이 마시자. 응? 이 차는 내가 살게.
사장님, 저희 김치 삼겹살 사 인분하고 소주 한 병 부탁드립니다. 잔은 네 개 주시고요.
그나저나 오리에 너 머리에 그거 뭐야? 헤드폰을 왜 관자놀이에 쓰고 있는 건데?
아이 녀석들 패션 모르냐 패션? 이렇게 걸쳐주고 길거리에 나가면 사람들이 쳐다보고 사진 찍고 난리도 아니라고.
그건 그냥 이상해서 쳐다보는 거 아닐까?
얘들이 뭘 모르네. 이게 바로 인싸 패션이라는 거야. 굴리트, 아니 알리 너는 패션 피플이니까 이해하지?
어? 아니, 나도 그건 좀 이해하기 힘든데.
그나저나 우리 토트넘의 파라티치 단장이 부임했고 감독으로는 폰세카가 올 거라면서?
뭐 폰세카 감독님은 아직 오피셜까진 아니지만 유력한 것 같더라고. 레비 회장님이 생각하시는 리빌딩 마인드가 잘 맞는다나 뭐라나.
에휴, 아니 어디 우승팀 감독을 데려와도 모자란 마당에 이탈리아에서 경질당한 감독을 데려오면 어쩌잔 거야?
케인 넌 어차피 이적할 거잖아. 남겨질 우리가 걱정이지.
나도 아직 몰라. 유로가 끝나봐야 알겠지만 회장님이 이천사백억 밑으로는 협상 테이블도 안 펴신다잖아. 과연 그 돈을 주고 날 데려갈 팀이 있을까?
저기 얘들아, 사실 내가 파리로
내가 벌써 내년이면 서른 살이야. 이대로라면 서른다섯까지 무관일지 모른다고.
자식아, 난 이미 서른 살이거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은 유로에만 신경 써. 혹시 알아? 유로에서 트로피 하나 챙겨올지도. 흥민이 말이 맞아. 대표팀에서도 탈락하고 토트넘에서도 벤치인 나도 있잖냐. 그리고 뭐 새로 오신 단장님이나 감독님이 팀을 백팔십 도 바꿔버릴지 누가 알겠어.
저 얘들아, 내가 그 파리로 이적을
그래 그래, 풀 죽어 있을 때가 아니지. 유로에서도 우승하고 혹시 토트넘에 남더라도 한번 잘해보자고. 데스크를 위하여!
야, 흥민아. 근데 솔직히 네가 보기에 내가 낫냐 린가드가 낫냐? 뭐라고? 아이, 그야 당연히 린가드지. 아, 팽이버섯하고 축구의 신이 비교나 되겠어? 뭐라고? 시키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저기 얘들아, 니들 많이 취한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자리 옮겨서 커피나 한잔하자. 내가 할 말이 있어서.
오리에 이 새끼야, 너 대가리에 그거 안 벗어?
뭐라고?
패션은 개뿔 안 어울리니까 벗으라고 새끼야. 그런 거 신경 쓸 시간에 크로스 연습이나 좀 해라. 어?
아, 케인 그만해. 너 취한 것 같으니까 그만 일어나자. 그러고 보니 나는 벤치에 처박혀서 경기도 못 나오는데 오리에 너는 왜 맨날 선발인 거야?
크로스도 못해, 수비도 안 돼. 도대체 왜 선발인 건데? 알리, 그만하래도. 저기 오리에 애들 많이 취했으니까 그만 일어나자.
어이 손흥민, 너 지금 오리에 베프라고 감싸는 거야? 너가 자꾸 그렇게 싸고 도니까 애 크로스가 개판이지, 어?
맞아, 니들이 뭐 제이의 박지성과 에브라야? 그럼 사이좋게 우승컵이라도 가져와 보던가. 아이, 나라고 오리에 크로스가 좋아서 그러겠냐? 솔직히 트리피어가 그리울 정도라고. 야 임마 오리에, 나도 취한 김에 한마디 할 테니 너무 기분 상하지 말고 들어줄 수 있지?
아, 뭐, 그, 그래?
너 자꾸 공격한답시고 수비라인 비워두고 올라가면 그 자리는 누가 커버하냐? 그렇게 올라가서 공격이라도 잘하면 몰라. 열 번 차면 한 번 받을 수 있는 크로스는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야? 오리에 너 축구선수 맞아?
저기 흥민아, 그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아직 안 끝났어. 솔직히 너가 일 인분만 해줘서도 유로파도 살아남았을 거고 카라바오컵이라도 땄을지 누가 알아? 너 진짜 다음 시즌에도 그렇게 하면?
아무리 유로파도 못 나갔대도 그렇지 니들은 어째 볼 때마다 이렇게 취해 있는 거냐? 포체티노 감독님, 설마 토트넘에 돌아오신 겁니까?
나도 뭐 마음 같아서 너희와 함께하고 싶었지만 피에스지가 날 놓아줘야 말이지.
그럼 여긴 어쩐 일이세요?
그야 파리로 데려갈 녀석이 있어서 왔지.
세상에 절 데리러 오신 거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제발.
무슨 소리야? 우리 팀에 네이마르가 있는데 알리 내가 와봤자 한 경기는 나올 수 있겠어?
그럼 저군요. 네이마르, 음바페, 그리고 남은 한 자리는 제 자리군요.
어? 아이 케인 너는 너무 비싼걸?
그렇다면 역시 저겠네요. 토트넘에 미안하지만 파리라면 분명 우승을.
아, 물론 흥민이 너도 데려가고 싶지만 우린 일단 윙백이 급선무라서 이봐 오리에, 다 먹었으면 그만 일어나자고.
세상에, 오리에가 파리에 간다고요?
토트넘에선 미운 오리 새끼였지만 파리로 온다면 분명 백조가 돼서 날아오를 거다. 가자 오리에, 네이마르와 음바페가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시즌 이십억이 가능하겠지?